여러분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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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하, 패턴 챗 baby. 젠맛. 날씨가 너무 좋아버려. 진짜. Oh my God. Yes. It's good. 우산. 바람 들어간다. 가을이구나. 너무 춥다. 비 온다. 또 비 온다. 기분 좋다. 와, 그림 아니고 이거? 이거 그림 아니라고? Yes. Okay, let's go. 선자령, baby. I'm here. 하. 엄청나죠? 와, 대박. This is 그림. 어, 어, 소리 납니다. 연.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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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요. 음, 음. 너무 춥기 때문에 너무 추워요. Good morning. 기가 막히죠? 와, 대박. 안녕. 따라란. 귀염? 저 이제 잘게요. 나이트. 올라가자. 올라가 본다. 기분 좋다. 아, 좋아버린다. 리본 let's go 리본 thank you. 용문 농협 산악회 thank you. 체력 쓰레기. 졸라 오르막이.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난 힘들지 않다. 후, 하나도 안 힘들다. 우와! 우와! 은빛 물결이 최리리리. 짜장면 먹으면서 기가 막힌 은빛 물결이다. 너무 너무 추워요 진짜. 너무. 만에 써야겠다. 만에. 만카이. 아, 만카이. 오니 파인애플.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 또 뵙죠. 음?
Well, I have a ticket for the hiking carnival Saturday, and, well, would you like to go?